안녕하세요, 용접사입니다. 이제 이거 다 끝났거든요. 수압 다 보고 다시 이제 부품으로 해가지고 다시 다 볼팅 타입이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다 분해했습니다. 해가지고 황산 탱크 그 중국 보낼 건데 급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안에 이거 빼가지고 번들 빼가지고 용접만 남았네요. 안에 또 번들 용접해야 되는데, 아, 뭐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. 위에 서포트 용접 다 하고 이제 이거 빼가지고 번들만 용접하면은 이제 산세정 이거 빼면은 번들 용접할 동안에 산세정 하니까 다 끝났다고 봐야죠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